안녕하세요. 무시동히터 설치 전문점 원주 쭌카입니다. 오늘은 봉고3 EV 전기 차량 무시동히터 설치를 영상을 한번 담아 보겠습니다. 우선은 설치는 다 완료된 상태이고요. 지금 테스트를 하고 있습니다. 원주 쭌카의 무시동히터 설치 장점으로는 운전석 아래쪽으로 바람이 나오게끔 설치를 진행해 드리고 있습니다. 화물차 사장님들이 새벽 운전에 가장 불편함을 느끼는 부분이 발시러움인데, 히터를 운전석 발 아래쪽에 설치해서 발시러움을 해결해 드렸고요. 또 하나의 장점으로는 실내 공기 순환식으로 홀을 두 개를 가공해서 외부 공기가 들어오지 않고 실내 공기 유입식으로 설치를 진행해 드리고 있습니다. 그리고 엔진룸 안쪽으로 무시동 히터를 튼튼하게 고정시켜 드려서 안전하게 설치를 진행해 드리고 있습니다. 무시동 히터 설치에 대해서 궁금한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원주 쭌카로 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진행해 드리겠습니다. 무시동 히터를 설치하는 업체는 많지만 튼튼하고 꼼꼼하게 설치해 드리는 업체를 추천드립니다. 이상 원주 쭌카였습니다.